마케도니아 전선은 종종 제1차 세계대전에 잊혀진 전선으로 불립니다. 1915년에 개전하여 세르비아를 중앙 강대국으로부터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. 그러나 곧 잔인한 교착 상태에 빠졌습니다. 프랑스, 영국, 세르비아, 이탈리아, 그리스군으로 구성된 다양한 연합군은 불가리아 및 오스트리아, 헝가리군에 맞섰고 이들은 독일의 지원을 받았습니다. 지형은 산악지대, 늪지, 극한 기후로 가혹했습니다. 특히 말라리아와 같은 질병은 오랫동안 적의 포화보다 더 치명적이었습니다. 초기 거대한 전략에도 불구하고 이 전선은 값비싼 전환점이 되어 수십만 명의 병사들을 서부 전선의 헤드라인에서 멀리 떨어진 가혹한 환경에 가두었습니다. 이는 순수한 형태의 소모전이었으며 엄청난 고통과 수년간의 최소한의 이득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. 마지막까지 봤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